Welcome to JustJesus. One life to live, one life to give. 한 번만 사는 삶, 한 인생을 바치는 삶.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언 목사입니다. 우리 JustJesus 가족 여러분을 들어요 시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과 계속해서 입가심 시간을 누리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는 예수님 안에 거하라 7부. 기대하시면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과 배우고 있는 JJ 정석, Just Jesus Virtual Church의 정석을 잠시 내려놓고 몇 주간 입가심의 시간을 누리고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 안에 거하라 7부 마지막 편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길더라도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할까요? 5단계 말씀드렸죠? 첫 번째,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주세요. 두 번째, 죄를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해 주세요. 세 번째, 예수님께 생명을 바쳐주세요. 네 번째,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라주세요. 다섯 번째, 예수님 안에 영원토록 거해주세요. 이 중에서 다섯 번째, 예수님 안에 영원토록 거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해서 여러분과 지금 차근차근 나누고 있습니다. 아마 그러실 거예요. 목사님, 교회만 다니면 됐지 왜 굳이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까? 간단해요. 하나님의 뜻이며 명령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실질적으로 예수님 안에 평생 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두 번째, GAG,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으세요. 세 번째, 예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Jesus. 이 말씀이 다 어디서 나오냐면 마태복음 11장 28절 시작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 나의 믿음으로 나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 그리고 모든 견고한 진을 드리는 것이 바로 신성한 교환이라고 말씀드렸죠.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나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 그리고 모든 견고한 진을 자유지로 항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예수님께 드리면 예수님이 받아주시고 좋은 곳으로 바꿔주시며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드리면 받으시고 바꾸셔서 채워주십니다. 아멘. 이 네 가지 단계 중에서 우리가 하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의 믿음으로 예수님께 드리는 것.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머지 세 단계를 하시는데요. 즉 받으시고 바꾸셔서 채우시는 것을 놀랍게 해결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드리면 받으시고 바꾸셔서 채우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 다니는 자들, 평신도든 직분자든 사역자든 먼저 견고한 진을 부수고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없애도록 우리가 신성한 교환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신성한 교환, 그리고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복 플러스 예수님께 드릴 때 그때 드디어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이렇듯 드리면 받으시고 바꾸셔서 채우십니다.
그럼 신성한 교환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쉽게 해야 할 수 있을까요? 말씀드린 것이 바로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그리고 감사를 심는 거. G, Give all your burdens to Jesus. 예수님께 모든 짐을 드리세요. A, Ask Jesus for help. 예수님의 도움을 청해 주세요. G, Give thanks to God for hearing your prayer. 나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는데 여기에 대한 아주 짧은 기도 예문을 나눌게요. 사랑하는 예수님, 저의 무엇 무엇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수고와 무거운 짐, 견고한 짐, 이런저런 문제들, 어려움, 통증, 질병 등등 드리는 겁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짧은 기도문이 바로 GAG예요. 이토록 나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 견고한 짐, 이런저런 문제들, 어려움, 통증, 질병 등을 나의 믿음으로 예수님께 드리면 예수님이 받아주시고 바꾸셔서 채워주심으로 우리 같은 죄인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하는 짧은 기도문이 바로 GAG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실질적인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죠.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두 번째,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는 것. 세 번째, 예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Jesus. 이 중에서 신성한 교환과 GAG는 벌써 나눴고 오늘은 세 번째에 대해서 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Jesus. 예수님 도와주세요는 매우 짧은 기도문이지만 매우 강력한 기도문입니다. 이 짧은 기도문 안에 7가지 성경적 진리가 담겨 있으므로 이 귀한 진리를 깨닫고 믿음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먼저 7가지 성경적 진리를 나눌게요. 첫 번째 진리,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맞아요. 예수님이 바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 어디 나오냐면 요한복음 1장 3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 말씀하는 거죠. 히브리서 1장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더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예수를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1장 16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가 누구냐고요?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두 번째 진리, 하나님의 이름만 불러주세요. 하나님 이름이 아닌 다른 신의 이름을 절대로 절대로 부르지 말라고 우리 경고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3절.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이름에 얼마큼 얼마큼 하나님 높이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바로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인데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도와주기 기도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맞아요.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와 가깝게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서 우리가 그분의 이름, 즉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믿음으로 부를 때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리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아멘. 근데 하나님 어떻게 지켜주시냐? 히브리서 13장 5절부터 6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네, 하나님 함께 계신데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8장 20절 예수님 계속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런 믿음으로 짧은 기도하는 겁니다. 네 번째, 어떤 믿음이 필요하냐? 절대적 믿음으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세요. 부탁입니다. 예수님 도가 아니고 예수님만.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 도가 아니고 예수님만. 요한복음 6장 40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는 것이 바로 절대적 믿음이라고 나눈 거 기억나시죠? 아주 절대적 믿음으로 예수님만 붙잡아야 돼요. 다섯 번째, 절대적 믿음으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맞아요. 우리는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와우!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여섯 번째 진리가 그 짧은 기도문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얻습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과 로마서 10장 3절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님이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믿음으로 부를 때 구원을 얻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절대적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게 되는데, 말씀드렸죠? 10가지 열매가 있다고. 구원, 구출, 자유, 치료, 온전, 승리, 건강, 평강, 안전, 그리고 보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의 일곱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들으신 대로 이루어주십니다. 민수기 14장 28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맞아요. 우리가 무슨 말 하더라도 하나님 들으세요. 그러나 절대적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된다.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해야 돼요. 로마서 14장 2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그러므로 믿음으로 불러야 돼요. 믿음으로 그런 기도해야 돼요. 그럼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예수님 이름을 부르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나요? 그냥 짧은 기도문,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어떻게 그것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실질적인 기도인가요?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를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이름 안에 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구약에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16절부터 20절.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가 그 성전 안에 거하셨을까요? 어떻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되었다고 구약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당신을 대표하면서 하나님의 현현하시는 임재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 현현하시는 하나님 임재로 가득해서 드디어 우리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현현하다, 또렷이 나타나다, 나타날 현, 나타날 현입니다. 이거를 영어로 present manifestation or presence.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이름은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은 바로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라서 앞서 나는 7가지 성경적 진리를 깨닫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청할 때 하나님이신 예수님 임재 안에 쑥 들어가서 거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잠언에 나와 있어요. 잠언 18장 10절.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여호와 이름이 견고한 망대가 되어서 우리가 거기로 달려가서 그 안에서 안전함을 얻고 안전함을 누릴 수 있을까요? 많은 경우에는 이제까지 이것이 상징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정확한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그분의 임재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는 간단한 기도문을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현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서 보호하시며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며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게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GAG 나눴죠. Give, Ask and Give 할 때마다, 즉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을 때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GAG 할 때마다, 즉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심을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문제를 받아주시고 좋은 것으로 바꿔서 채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짧은 기도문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현현하신 임재 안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시며 자유의지를 감사를 심을 때마다 감사를 심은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실질적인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두 번째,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으세요. 세 번째, 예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Jesus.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실천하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더 쉽게 얘기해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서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든지 아니면 거부해서 심판을 받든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매우 간단하게 예수님만 믿어서 살든지 아니면 예수님을 부인해서 죽든지 선택해 주세요. 그러나 제발 부탁이니 말로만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세상을 더 선택하며 여러분의 인생이 깨졌을 때 제발 하나님 원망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과 불신앙으로 예수님도 믿지만 오히려 세상을 더 믿고 더 따르고 더 선택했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용서받아서 새롭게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는 지난 몇 주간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간단한 은혜를 나눴고 지금 아주 짧은 복습으로 마치고자 합니다. 간단한 5단계 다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주세요. 두 번째, 죄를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해 주세요. 세 번째, 예수님께 생명을 바쳐주세요. 네 번째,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라주세요. 다섯 번째, 예수님만을 영원토록 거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예수님 안에 평생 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신성한 교환, Divine Exchange. 두 번째, GAG, Give, Ask and Give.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고 감사를 심으세요. 세 번째, 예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Jesus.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는 간단한 기도문을 예수님만 절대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현현하시는 하나님 임재로 하나님의 우리를 당신 품 안에서 보호하시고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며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손에 손잡고 함께 싸워나가죠. 싸워나가면 이겨나가죠. 절대로 늦지 않았어요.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우리 함께 종교인의 모습을 다 버리고 함께 손을 손잡고 진짜 크리스찬 되는 대공사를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할까요? 할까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같이 해주세요. 오늘 마치면서 여러분 기도 따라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격합니다. 감히 저 같은 죄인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으로 찔림받아서 항복하고 회개하게 허락하시니 무슨 말로 저의 감사와 감격을 다 표현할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동안 예수님도 믿고 세상도 믿었던 것을 오늘 이 순간부터 다 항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성량도 예수님께 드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무거운 짐, 모든 수고, 모든 견고한 진을 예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순수하심, 하나님의 좋으심으로 가득 체험받기 원합니다. 이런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맞아요. 내일 생방송 좋아요, thumbs up 있는 날입니다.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 매주 목요일 저녁 8시 생방송 좋아요, thumbs up 시간도 기대해 주시며 함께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놀라운 광고였습니다. 누차 나눴지만 드디어 다음 주부터 저희가 들어요 개편이 들어갑니다.
여러분과 어떻게 하면 더 자주 만날까 해서 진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을 더 자주 만나고 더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아버지 마음을 우리가 알고 성장할까 해서 저희가 들어오는 월, 화, 수, 목 오전 8시에 방송을 하고, 그리고 Listen Up은 금, 토 오전 8시. 그래서 일주일 6일 동안 아침 시간을 여러분 나눌 겁니다. 월, 화, 수, 목은 아침 8시에 들어요. 그리고 금, 토는 아침 8시에 Listen Up 통해 가지고 우리가 모두 같이 모여서 같이 짧은 예배나마 드리고 우리가 하루 힘차게 시작하고자 여러분 다음 주부터 시작했으니 여러분 기대하시고 들어와 주시고, 또 가급적이면 짧은 메시지니까 많은 분들 초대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안에서 성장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네요. 2022년 너무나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예수님 붙잡으려고 몸부림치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년 참 기대됩니다. 우리 JustJesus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내년도 우리 함께 같이 대공사하면서 함께 성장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Happy New Year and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